안녕하세요. 복길이네농원입니다. 오늘 날씨는 굉장히 좋습니다. 미세먼지도 없고 날씨도 따뜻하고 아주 좋습니다. 오늘은 아미노산제를 치러 왔는데요. np산이라는 아미노산제인데, 저 같은 경우는 이걸 600리터에 1.5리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 보이시는 게 지금 이게 1리터거든요. 이거를 넣고 또 절반, 그래서 에스에스액이 이게 500리터짜리인데 물을 많이 담으면 거의 600리터 가까이 되더라고요. 600리터에 1.5리터를 사용합니다. 보통 이거는 1에서 1.5리터 사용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1.5리터 거의 맥심으로, 대신 물을 좀 많이 넣죠. 500리터에 1에서 1.5리터인데 저 같은 경우는 600리터에 1.5리터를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. 작년에는 사용을 했고요. 재작년에는 사용을 안 했거든요. 몰라가지고. 작년에 사용을 해본 결과 5월 말쯤 보니까 사과가 좀 재작년보다는 좀 스타트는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좀 굵게 스타트를 하는 것 같은데, 이게 비교가 할 수 없는 게 작년에 워낙 날씨가 안 좋으니까 오히려 재작년보다 사과 굵기는 더 작았어요. 오히려. 물론 색은 좀 더 잘 나긴 했는데 정확한 데이터를 알 수가 없겠더라고요. 제일 처음에 스타트는 좋았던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나니까 오히려 재작년보다 더 안 좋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정확한 데이터를 뽑을 수가 없어서 올해 다시 또 쳐보긴 하는데요. 부질없는 짓일 수도 있는데 이 사람 심리가 작년에 쳐보고 스타트가 좀 좋은 것 같으니까 올해도 또 손이 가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주문을 해가지고 올해도 치고 있는데 올해는 한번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제대로 한번 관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과는 몇 년 안 해봤지만 해본 결과 세포하고 물싸움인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좋은 세포를 가지고 그걸 사과로 만들면 사과가 좋아지는데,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아무리 애를 써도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
좋은 세포의 사과로 출발할 수 있으면 그렇게 많은 노력을 하지 않아도 사과가 굵어지고 색도 잘 나고 좋아지는 것 같은데, 근데 이게 겨울에 전정을 하면서 그렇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막상 전정을 하면서 그렇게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부수적인 걸로 자꾸 이것도 치고 그렇게 하는데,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마음대로 잘 안 되니까 <laughs> 이런 거라도 하나 사과나무한테 줘보면 안 주는 것보다는 도움이 되는 것 같기는 해요. 경제성을 따져봐야 되는데, 그래서 올해도 이것을 치고 있습니다. 마지막 차인데 바람이 안 불더니 바람이 좀 부네요. 빨리 치고 들어가야 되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